11월 7일 금요일, 돈의 노예가 되다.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마태복음 26장 14, 15절. 유다는 본래부터 돈에 대한 애착이 강했지만 그런 일을 할 만큼 늘 부패했던 것은 아니다. 그는 탐욕의 정신을 길러왔고 마침내 이것이 삶을 지배하는 동기가 되어 돈에 대한 사랑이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보다 더 커져버린 것이다. 한 가지 죄악의 노예가 되는 바람에 그는 자신을 사탄에게 내주고 말았다. 유다는 제자들에게 존경받았고 그들에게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했다. 그는 자신을 높이 평가했고 동료들은 자기보다 판단력과 능력이 한참 뒤떨어진다고 보았다. 그가 보기에 그들은 기회를 포착할 줄도 유리한 상황을 이용할 줄도 몰랐다. 이런 근시안적인 사람들이 지도자가 된다면 교회가 발전할 리 없었다. 베드로는 충동적이고 생각 없이 행동할 때가 많았다. 요한은 그리스도의 입술에서 나오는 진리를 보물처럼 귀히 여기지만 재무 능력은 형편없었다. 마태는 모든 일을 정확히 처리하도록 훈련받은 사람이지만 유별나게 정직했고 늘 그리스도의 말씀을 골똘히 생각하며 거기에만 빠져 있으니 날카로운 통찰이 필요한 사업을 맡길 수 없었다. 제자들에 대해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린 유다는 만약 자신의 수완이 아니면 교회는 당혹스럽고 곤란한 일을 많이 겪을 것이라며 스스로 우쭐해졌다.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일 수도 있었던 유다의 생애는 슬프게 끝난다. 그가 만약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마지막 여행 전에 사망했다면 12 제자 중 하나로 손색이 없는 사람, 몹시 그리운 사람으로 여겨졌을 것이다. 생애 마지막에 드러난 특성들이 없었다면 수백 년 동안 그에게 따라붙는 혐오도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특성이 만천하에 드러난데도 나름의 뜻이 있다. 이것은 유다처럼 거룩한 신임을 저버리는 자에게 주는 경고인 셈이다. 영광의 주님을 그는 노예의 몸값인 은 30에 팔아 수치와 죽음으로 내몰았다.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마태복음 26장 14, 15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필리핀의 손만식 어은숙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MCA 학교 강당 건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